여자친구가 있는데 뽀로로를 왜 봐? 너 씨발 새끼, 너 이거 바람 피는 거지. 기분 진짜 너무 나쁜데? 너 지금 놔두고 뽀로로 보는 거야? 아니야 예솔아, 너는 집밥이고 뽀로로는 마라탕이야. 이러면 이제 난리. 내가 집밥이야? 그만큼 소중한 거야. 하지만 나도 마라탕 같은 게 먹고 싶을 수 이러면 싸우는 거예요. 너 그 AV 그 여자랑 결혼해. 그래서 저는 이 비유가 조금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고 차라리 요렇게 좀 비유를 하면 어떨까 싶어요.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같이 가자. 예? 그래? 같이 가면 좋죠. 같이 가면 좋은데 항상 같이 가야 된다면, 나 지금 오줌 마려워서 빨리 오줌 싸고 뭐 다른 일 해야 되는데 손도 안 닦고 그냥 얘다 슥슥 이렇게 해가지고 아 냄새 한번 쓱 맡고 좋은데? 씨, 잘생겼네? 이거 한번 해주고 왔어, 가자 이러고 손 잡고 이제 데이트하러 가고 이제 그럴 때도 있는 거잖아요. 이거 이해 안 되세요 혹시? 사실 남자들끼리는 화장실도 같이 안 갑니다. 근데 여자친구가 같이 가자고 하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. 그러면 나만 좋았냐? 아니, 아니죠. 같이 운동하면 좋죠. 같이 운동하면 좋지만 아시잖아요. 물론 저는 모릅니다. 저는 이제 둠냥이기 때문에 저는 모르지만 이 남녀 간에 이 살아하다 보면 좀 맞춰줘야 되고 반응도 좀 이렇게 살피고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, 아니 얼마나 자주 간다고. 그러면 이 성인 남성들이 얼마나 이 화장실을 자주 가느냐, 이걸 보시면 되죠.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 3, 4회를 시청하시는 분이 34%가 됩니다. 주 5회 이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35%예요. 그럼 이거 두 개만 합쳐도 69%, 아무튼 69%가량 된다는 겁니다. 주 4회를 보시는 분들이 대다수라는 거예요. 하지만 한 3번은 여자친구랑 가고 한 번 정도는, 이 한 번 정도는 나 혼자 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AV에는 잘생긴 남자가 왜 안 나올까? 좋은 건 지들끼리만 하려고 꽂아주는 거 아니야? 그런 의혹들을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. 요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AV가 뭐냐? 바로 adult video라는 건데, 쉽게 말해서 뽀로로. 전 세계에 2400만 개, 얼마나 많은 수치냐? 전체 사이트의 12%, 지금 이 순간에도 초당 28,000명의 사람이 뽀로로를 보고 있다. 그러면 어떤 장르들이 좀 있느냐? 장르만 22페이지가 있다. 제가 다 캡처할 수는 없어서 일단 1, 2페이지 정도만 이렇게, 뭔지 모릅니다. 저는 이거 뭐야? 저는 몰라요. 뭐 이런 것들이 있다. 이 수많은 이 장르들 중에서도 top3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가장 인기 있는 장르 top3 H 뭘까요? 일본어로 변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헨타이 장르도 두 가지로 좀 나뉩니다. 이렇게 3D가 있고 2D가 있다. 뭔지 아시죠? 놀이터에 핸드폰을 떨어뜨린 거예요. 이 여자 주인공이 그걸 주우려다가 요 구멍 같은 것에 이제 몸이 끼어 그런 불상사가 좀 생겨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자 동생이 심심하니까 누나 3명이서 이제 같이 놀아주는 소꿉놀이 같은 그런 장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회적 금기라는 것이 뭐냐? 바로 이 판타지에 해당한다. 두 번째 장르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굳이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사람들이 이 M 장르를 왜 이렇게 많이 찾냐? 라고 보니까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건데, 이 뽀로로라는 것이 일종의 판타지자 현실에 도피하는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H 장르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판타지적 요소를 갖추고 있다라는 재미난 사실을 발견하게 됐어요. 그렇다 보니까 요요요요요 피규어인데요. 사람 아닙니다. 왜 이렇게 잘 나간다를 보면 인기 장르였기 때문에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정말 재밌는 사실이죠. 왜 G guy가 아니라 왜 L이에요? 그죠? 아니 둘 다 동성이잖아요. 이게 이걸 두 배로 먹나 이걸 두 배로 먹나 두 배로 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요, 남자를 안 봅니다. 근데 스트레이트 남성 같은 경우에는 요 L 장르를 본다. 그리고 반대로 스트레이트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 가이를 보지 않습니다. 근데 L은 봅니다. 그래서 L 장르만 3위가 됐다. 일단 남자가 나오는 게 싫어요. 뭐 제가 그렇다는 건 네, 제가 그렇습니다. 예, 남자가 나오는 게 싫습니다. 대변을 해보자면 그렇다는 거죠. 뭐 이제 예쁜 걸 두 배로 보고 싶다. 이제 한 번이라도 이 장르를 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아저씨 나오는 그런 일반적인 뽀로로들 있잖아요. 그런 뽀로로들은 이제 개연성이 너무 없죠. 뭐 뭐든지 막 갑자기 L 장르 같은 경우는 스킨십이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는 드라마다. 위에서 말한 것들을 좀 정리해 보자면요. 판타지, 몰입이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. 이 아저씨들이 몰입을 하기 위해서는 나랑 비슷한 주인공이 나오면 몰입이 더 잘 된다. 근데 왜 아저씨들이어야 돼? 꼭. 아니 뽀로로는 전 세계 남자의 90%가 본다고 하는데 왜 꼭 아저씨를 주인공으로 해야 되냐? 이 뽀로로를 찍는 감독님들이 이 개인적인 뭐 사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걸 찍겠습니까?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결국에 잘생긴 남자 배우 안 써봤겠습니까? 써봤겠죠. 근데 안 팔리는 겁니다. 안 팔려요. 이거 이상한데? 이쪽이 더 작품성이 좋은데? 이거를 돈 내고 보는 사람들은 아저씨들이라는 겁니다. 그 소비층들이 50대 이상 아저씨들인 거예요. 본인이랑 가장 유사한 이 몰입하기 좋은 배우를 섭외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결국엔 제작사에서는 아, 어쩔 수 없구나, 아저씨들 타겟으로 가야겠다, 돈에 굴복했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잘생긴 남자들이 나오는 장르들도 있습니다. 찾아보시면 있어요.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남의 남자의 그 소중이를 봐야 될까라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기 좀 어렵고요. 다음에 제가 좀 유명해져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. 빨리 유명해지도록 할게요.